안녕하세요, 마늘이에요. 오늘 친구들이랑 제주도 놀러가는 날이라서 지금 아침 일곱 시 반인데 김포공항으로 출발하려고. 그동안 캠핑 못 가다가 이게 원래 좀 오래전부터 예약돼 있던 거라서 이날만은 기다리고 기다렸습니다. 이제 애들 데리러 갔다가 김포공항으로 출발할 겁니다. 삼 박 사 일 여행인데 짐을 좀 많이 챙겼어요. 막 물놀이도 해야 되고 가서 또 추울지도 몰라서 겉옷도 챙겨야 되고. 근데 지금 제주도 어제부터 비 오고 오늘도 비 온다고 해서 아, 오늘 첫날에는 카라반에서 하루 보내고 내일 이제 호텔로 들어가거든요. 그 카라반이 비 오면 숯불도 못 핀다 그래서 비 많이 오면 오늘 꽁으로 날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원래 오늘 카라반이 아니라 백패킹으로 그냥 해변 같은데 쉬고 하루 보내려고 했는데 지금 코로나가 심해서 그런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카라반에서 하루 묵고 내일 이제 해비치 호텔로 이 박 삼 일 하고 복귀하는 일정이에요.
Hello.
저희는 여기 김포공항 문화주차장에 주차하고 김포공항으로 갈 예정입니다. 제가 현대카드 엠쓰리 카드 쓰는데 이 카드 쓰면 주말이 무료라 그래가지고 주말 빼고는 하루에 만 오천 원인 것 같아요. 여기가 일단 실내라서 좋아요. 실내라서 비도 안 맞고. 아, 오늘 날씨 기가 막힌데 제주도는 한 시까지 비 온다고 합니다. 저희는 저기서 셔틀버스를 기다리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포공항 도착했고 주차장에서 한 삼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한 삼 분?
형, 형 어디 방송국 일하는 사람 같아. 형이요?
야, 우리
와이비엘.
L이에요?
네.
아,
네?
아, 씨, 전혀 알아보고 해. 무슨 일을 그렇게 해?
아니 이거 알려줘.
몇 시 비행기시라 하셨죠? 열한 시 사십오 분이요?
네, 네, 네.
열한 시 십오 분 남으셨어요.
밥 먹고 하면 되겠네.
자리 저희가 선택하는 거죠.
네네, 선택하시면 되세요.
아, 아, 맨 앞에 하자. 여기 네 개 하자.
네, 여기 끝쪽에 창문 없으신데 괜찮으세요?
아, 그래요?
아니면 이렇게 네 분 하셔도 되시고.
아, 그래. 이렇게 네 개 할게요.
네네, 그럼 들어가실게요.
어떻게 이게 십이? 와, 나 순간 민청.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밥 먹고. 아, 근데 야, 너무 배, 배부르게 먹으면 가서 또 못 먹지 않냐?
지금 한참 남았는데 시간이 그럼 국수 먹으면 되네.
아니 고, 고기국수 먹어야 되잖아.
응. 아, 분식 먹자 그럼.
아, 갖다 놔도 되겠다.
온도 체크 한 번씩 해드릴게요. 고요. 하시고요.
뭐 먹을 거야?
김밥 모닥치기랑 모듬튀김 모닥치기.
네. 김밥 모닥치기랑 모듬튀김 모닥치기요. 만 칠천오백 원입니다.
자네. 어휴. 단골 먹어야 돼. 여기 당구장 같은 거 없냐?
어디요? 공항이요?
<laughs> 거기로 가냐? 빵! 이제 삼십 분 남았습니다. 제주도 처음 갑니다, 얘는.
나 지금 너무 설레.
감사합니다. 아, 날씨 개 좋아. 우리 여기잖아.
저희 가족 여러분, 이 비행기는 제주국제
형이 운전하세요. 형이 좀 괜찮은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네. 제주도 도착했습니다. 제주도. 제주도 날씨가 흐리다. 날씨가 흐려요. 제주 아일랜드.
아, 다영이 뭐가?
이제 렌트카 빌리러 가고 있습니다. 전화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전화해야 되는 거 아니야? 고기국수 먹으러 왔습니다. 김이랑 왔던 곳.
고기 세 개.
고기 세 개랑 비빔 하나요.
국수를 비빔이지.
고기국수. 얘 비빔국수. 비슷해. 딴 데랑.
쫄깃쫄깃으로 가 이거.
이마트 왔습니다. 이마트 장 보러 왔습니다. 흑돼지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삼겹살 하나 살까 그냥? 세동. 야, 하이볼 먹을까? 하이볼 먹을까? 근데 쌍둥이보다 그게 난데. 싸고. 어, 골든블루. 나이스. 사백오십 밀리리터. 칠백 밀리리터가 낫잖아. 센처리.
십만 원 주고 파는 거겠지? 삼만 원밖에 안.
오늘 묵을 카라반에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묵을 카라반은 핑크 핑크 핑크색 카라반이고, 내부는 이렇게 화장실이랑 자는 곳 끝. 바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해수욕 못할 것 같아요 여기. 해수욕 못하는 바다라. 어! 아, 아, 고동. 일단 라면 넣어볼래? 엄청 많아. 어이씨! 아! 꽃게 존나 아파.
구독자 여러분 드세요. 아, 찌개.
Yes.
좋은 추억 만들고 가자고.
하루에 수영장을 가고 바닷가를 가고 다 하지 말고 하루 수영장 가고 하루 바닷가 가고 어차피 이틀 남잖아.
근데 그거 그거 하실 거예요? 그 서핑?
어, 난, 난 솔직히 해수욕 하고 싶은데.
다이빙?
다리 하고 한 개 걸고 하는 거 있잖아요.
서핑.
서핑.
네, 하실 거예요 그거?
나 하고 싶어. 바다에 놀고 싶어.
뭐 그거 그거나.
그러니까 하루 바다에서 놀고 하루는 수영장에 놀고 그리고 그 외적으로 남는 시간은 뭐 어딜 가든지. 그냥.
아, 고기 맛있다. 똑같지?
그 술 먹고 틱 못 타고 하는데.
조금 힘들어도 알차게 하고 싶어. 나 이제 제주도 올 생각이 없거든. <laughs> 그럼 솔직히 진짜 제주도 별거 없어. 솔직히 그냥 비행기 타고 이런 재미로 오는 거지. 그냥 크게 재미없어.
딴 지역 온다면서.
수영장 가고.